2024년 7월 5일입니다. 항상 마음 한켠에 아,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자리를 잡고 있어요. 17년 동안 이업을 하면서 마주한 외상이라는 문화, 끝끝내 7월 8월 돈을 주지 않겠다. 배 대표, 니 때문에 망했잖아. 그런 다양한 책임론 정말 그만했으면 좋겠어요. 그만. 좋은 마음으로 시작한 인연들이 끝끝내 악연이 됩니다. 한두 해, 2, 3년 배 대표 정말 고맙다 이렇게 웃던 인연들이 귀농사 안 됐다고 바로 정색을 합니다. 귀농사 안 됐다고 이제 안 해도 됩니다. 귀농사 안 됐다고 돈을 못 주겠다. 이 마음이 그만 마주했으면 좋겠어요. 왜 제 유튜브 봅니까? 왜 네가 봐놓고 네가 와서 외상해놓고 왜 돈을 안 줍니까? 왜? 배 대표, 네가 물을 많이 주라고 했잖아. 네가 골물 주라고 했잖아. 언제까지 이런 말도 안 되는 표현으로 이 악감정을, 악연을 만듭니까? 할 수 있으면 진심으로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. 7월 5일입니다. 배 대표 흘러가야지 뭐 할 수 있으면 7월 8월까지 가야 안 되겠습니까? 그래요. 가요. 여러분 선택입니다. 식물이 튼튼하다면 가도 돼요. 충분히. 요즘은 토양소독 이런 개념도 있기 때문에 활용할 수 있는 걸 다 활용해요. 그러면 됩니다. 그러면 끝끝내 7월 8월의 가장 큰 문제점은 비가 오고 햇빛이 났을 때 식물이 많이 상한다. 그 부분만 어떻게 해결하면 될 겁니다. 그 부분만. 자, 여튼 이 주위에 그리고 30% 정도는 밭을 놨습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분도 뭐 흘러가고, 자, 이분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고 생기가 있잖아요. 그럼 충분히 좀 더 갈 겁니다. 7월 8월은 열매 품질보다는 수량이지 결국은 희소성의 법칙 이런 부분이죠. 자, 이것도 뭐 이분의 방법론이고 전략입니다. 하나의 가정이고 이것도 선택이고 선택입니다. 얼룩이죠. 얼룩이. 얼룩이가 없으면 좋겠지만 이제 노화이기 때문에 노화에서 온 세포의 문제이기 때문에 하나의 흐름이고, 자, 여기도 그렇고 뭐 흘러갑니다. 시들었죠? 햇빛이 나오면 시듭니다. 그렇게 심하면은 무너지는 거고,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항상 신초, 잎색깔, 꽃, 열매 이렇게 흘러가는 거고.
더 가면 좋은데 <laughs> 식물이 허락해야 더 갑니다. 식물이. 자, 얘는 이제 잎 색깔만 좀 더 올리면 되겠죠. 잎 색깔만 더 보완을 하면 돼요. 잎색 없이는 광합성이 안 되기 때문에 꽃과 열매라는 부분에 계속 문제가 발생합니다. 봐가면서 순은 살짝 살짝 쳐야 됩니다. 순은 쳐야 되고. 이건 또 많이 쳐졌다. 순이 쳐졌죠. 물을 줘가지고 순을 살짝 움직여줘야 됩니다. 너무 식물이 활력이 떨어져도 안 되는 거니까. 자, 이분은 뭐 할 만큼 했다. <laughs> 할 만큼 했는 분들은 편한 백성이 돼도 됩니다. 편한 백성이. 자, 선택이니까. 아, 우리 은하수님 길죠? 전형적인 이제 은하수 패턴입니다. 뭐 색깔 안 나는 건 뭐 결국은 노화니까. 어휴, 그래도 얘는 색깔 난다. 전체를 막으면서 저가라는 부분을 잘 활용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 걸 잘 활용해봐요. 이건 7월 8일이네. 그렇네요. 7월 8일. 7월 8일이 어제였겠구나. 맞아, 다 합시다. 7월 8일. 자, 이분도 뭐 흘러갑니다. 흘러가고 있고. 신초, 잎색깔 꽃. 지금 비가 왔던 시기였기 때문에 좀 더 활력이 있을 겁니다. 그게 순이 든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. 비가 좀 더 올라왔었으니까. 자, 저는 밭 놓을 때까지 계속 비료질을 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. 왜? 먹이니까. 내가 농민으로서 이 좋은 열매, 좀 더 맛있는 열매지. 그걸 생산하려면 그래도 이 먹이는 줘야 된다 이런 얘기. 그런 걸 고민해야 됩니다. 자, 얘도 뭐 흘러갑니다. 얘도 좀 많이 잎색이 처져 있죠. 잎색은 중요합니다. 잎색은 광합성을 하는 기관이기 때문에. 신초도 중요하고, 신초는 곧 뿌리기 때문에. 자, 얘는 지금 신초가 좀 안 좋아요. 신초가. 저는 이 부분을 정말 중요시 여깁니다. 나는 농민이다. 농민이기 때문에 내 소비자들한테 맛있는 열매를 생산해 줄 것이다. 아니, 이거랑 같은 얘기야. 소비자들이 참외 먹어보고, 아이, 먹어? 이러면서 돈을 안 주겠다. 이러면 여러분들 얼마나 기분 나쁘겠습니까? 똑같은 얘기야. 제비로 쓰고 돈을 안 주겠다. 이거랑, 참외값 안 준다. 이거랑 똑같은 얘기입니다. 근데 여러분들은 어떤 기분이 듭니까? 아, 참 모순적인 얘기입니다. 안 해야지, 안 해야지 몇 번 마음 먹는데 나는 선배인데 내가 먼저 걸어갖고 내가 아파봤는데 어떻게 안 합니까?
내가 아팠는 걸 내 후배들은 좀 덜 아팠으면 좋겠고, 내 아이들은 좀 더 좋은 문화가 만들어졌으면 좋겠고, 그게 어른의 삶인데 여튼 그래요. 자, 뭐 이분도 흘러가는 중이고, 자, 이제부터 희소성의 법칙입니다. 시세가 답을 줍니다. 시세가 흘러가는 중이고, 우리 7월, 8월을 얼마나 다 활용할 수 있느냐, 그게 참 중요한 기준점이 되겠죠. 다 활용을 해봐봐요. 근데 7월, 8월, 8월 말까지 갔으면 이 토양에 대해서 좀 다르게 해야 됩니다. 그것도 기준점이고. 자, 이분도 뭐 흘러가는 중이고. 자, 이건 식물의 세포가 안 좋은 겁니다. 세포가. 그렇게 보면 됩니다. 무조건 이게 충이다 이렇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. 자, 참고하십시오. 항상 응원합니다.